자, 계속해서 지난 시간에 이어서 스프링클러 설비에 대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5번에 스프링클러 헤드의 그 설치 기준입니다. 자, 스프링클러 헤드의 설치 기준이에요. 스프링클러 헤드의 설치 기준. 자, 여기서는 뭘 보시냐면 첫 번째 동그라미 1번에 살수가 방해되지 아니하도록 스프링클러 헤드로부터 반경 60cm 이상의 공간을 보유할 것. 자, 그래서 뭘 보시냐면은 스프링클러 헤드로부터 살수, 그러니까 살수라고 하는 건 물을 뿌리는 거잖아요. 그렇죠? 살수에 방해가 되지 않도록 스프링클러 헤드로부터 반경 얼마라고요? 60cm 이상의 공간을 보유해야 됩니다. 그래서 반경 얼마라고요? 반경 60cm 이상의 60cm 이상의 공간을 보유해야 돼요. 살수에 방해가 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살수의 헤드로부터, 그래서 스프링클러 헤드로부터 반경이라고 하는 거 뭐예요? 반경. 반경은 반지름이죠. 그렇죠? 반경 60cm 이상의 공간을 자, 보유를 해야 되는 거고요. 그리고 벽과 스프링클러 헤드 간의 공간은 10cm 이상입니다. 그래서 벽과 스프링클러 헤드 간의 공간은 몇 센티미터라고요? 바로 10cm 이상의 공간이 있어야 됩니다. 10cm 이상. 자, 간격. 그래서 벽에서부터 스프링클러 헤드까지의 그 간격은 10cm 이상입니다. 이 수치들을 기억하셔야 돼요. 수치들. 자, 그 다음 동그라미 2번에 스프링클러 헤드와 그 부착면과의 거리는 30cm 이하로 할 것. 그래서 자, 뭐를 기억하시냐면 스프링클러 헤드와 부착면이에요. 스프링클러 자, 헤드와 부착면. 헤드의 부착면이 되는 거죠. 부착면. 부착면 사이의 거리죠. 거리는 30cm 이하입니다. 30cm 이하가 돼야 되죠. 이하. 자, 그 다음 동그라미 3번에 배관, 행거 및 조명기구 등 살수를 방해하는 것이 있는 경우에는 그로부터 아래에 설치하여 살수에 장애가 없도록 할 것. 그러니까 스프링클러 헤드를 뭐 배관이나 행거, 조명기구 아래쪽에다 설치한다는 거예요. 그죠? 살수에 방해받지 않도록 위해서 위에다 설치하는 것이 아니라 아래쪽에다 설치한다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동그라미 6번에 연소할 우려가 있는 개구부에는 그 상하 좌우에, 사방으로죠. 상하 좌우에 2.5m의 간격으로 스프링클러 헤드를 설치하되 스프링클러 헤드와 개구부의 내측 면으로부터 직선거리는 15cm 이하가 되도록 할 것. 자, 여기서는 이거죠. 연소할 우려가 있는 개구부예요. 연소할 우려가 있는 개구부. 자, 연소할 우려가 있는 개구부에는 상하 좌우 사방으로 2.5m의 간격으로 스프링클러 헤드를 설치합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상하 좌우 2.5m, 2.5m 이내 간격, 2.5m 간격, 2.5m, 자, 5m예요. 2.5m, 자, 간격으로 스프링클러 헤드를 설치합니다. 아시겠죠? 연소할 우려가 있는 개구부에는 상하 좌우 2.5m 간격으로 스프링클러 헤드를 설치를 합니다. 그리고 스프링클러 헤드와 개구부의 내측 면으로부터 직선거리는 15cm 이하입니다. 그리고 자, 스프링클러 헤드와 자, 개구부의 내측면, 자, 내측면의 거리는 뭐라고요? 예, 직선거리예요. 직선거리. 직선거리로 15cm 이하입니다. 예, 이런 수치들을 좀 기억하셔야 됩니다. 수치들 15cm, 자, 이하가 되도록 할 것. 자, 그 다음에 동그라미 8번에 측벽형 스프링클러 헤드를 설치하는 경우 긴 변의 한쪽 벽에 일렬로 설치하고 3.6m 이내마다 설치할 것. 자, 여기서도 3.6m 이내라는 값을 기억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 괄호 9번에 스프링클러 헤드의 설치 제외 장소예요. 자, 보시면 스프링클러 헤드의 설치 제외 장소. 자, 이것도 시험에 잘 나오는 부분입니다. 이거 다 암기하셔야 돼요. 자, 지금 제가 이제 작성을 할 건데, 지금 제가 작성해주는 내용들은 시험에 나왔던 적이 있었던 거니까 이거는 꼭 필수적으로 암기하셔야 됩니다. 스프링클러 헤드의 설치 제외 장소. 자, 첫 번째로는 계단실.
자, 계단실이 있고요. 그 다음에 목욕실. 목욕실. 자, 목욕실 같은 경우에 스프링클러 헤드 본 적 없잖아요. 그죠? 목욕실에 설치 제외가 되고요. 그 다음에 수영장. 수영장에도 스프링클러 헤드 필요 없습니다. 관람석 제외예요. 그러니까 관람석에는 설치해야 돼요. 관람석 제외. 자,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통신기기실. 그러니까 전기실. 그러니까 통신기기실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전기 설비가 물에 닿으면 안 되잖아요. 그쵸? 감전될 우려가 있기 때문에 통신기기실이나 뭐 전기실, 뭐 변전실 이런 곳에는 스프링클러 헤드를 설치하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뭐 발전실 있고요. 그러니까 전기랑 관련된 것들은 전부 다 설치하면 안 돼요. 발전실, 그 다음에 변전실 이런 거. 자, 다 설치 제외가 돼요. 그 다음에 병원의 수술실. 병원의 수술실 안 되고요. 병원의 수술실, 그리고 응급처치실 이런 것도 설치 제외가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천장과 반자 양쪽이 불연재료로 되어 있는 경우로서 그 사이의 거리와 구조가 다음에 어느 하나에 해당되는 부분. 자, 어디냐면 바로 천장과 반자 사이의 거리가 2m 미만인 부분도 스프링클러 헤드를 설치 제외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천장과 반자 중 한쪽이 불연 재료로 되어 있고 천장과 반자 사이의 거리가 1m 이하 미만인 경우에요. 그리고 천장과 반자가 불연재료 외의 것으로 되어 있고 천장과 반자 사이의 거리가 0.5m 미만인 장소, 이러한 곳에는 스프링클러 헤드를 설치하지 않아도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동그라미 9번에 현관 또는 로비 등으로서 바닥으로부터 높이가 20m 이상인 장소예요. 그래서 현관이나 로비, 자, 로비로서 자, 바닥면으로부터 높이가 얼마? 20m. 높이가 20m 이상인 곳에서도 바로 스프링클러 헤드를 설치 제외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냉동창고의 냉동실 이런 곳들, 그리고 실내에 설치된 테니스장, 관람석이 없는 운동시설, 그리고 아파트의 대피공간, 이러한 곳에서도 스프링클러 헤드가 설치가 제외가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이렇게 암기해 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보실 내용은 이제 습식 스프링클러 설비에서 뭐를 보시냐면 retarding chamber를 보세요. Retarding chamber. 자, retarding chamber라는 걸 보시면 되는데, retarding chamber의 역할, 기능, 역할이나 기능을 좀 암기하시면 돼요. 일단 retarding chamber의 주된 목적은 뭐냐? 바로 유수검지 장치에 유수 검지 장치의 오동작, 예, 오동작을 방지하기 위해서 바로 retarding chamber를 설치하는 겁니다. 이게 주된 목적이에요. 유수 검지 장치의 오동작을 방지하기 위해서 설치하는 것이 뭐다? Retarding chamber다. 이거 시험에 나오니까 반드시 기억해 주시고요. 여기서 유수 검지 장치라고 하는 건 뭐냐? 이거는 스프링클러 설비에만 들어가는 장치인데 바로 본체 내 유수 현장을 자동적으로 감지해서 신호나 경보를 발하는 장치가 바로 유수 검지 장치인데 그 유수 검지 장치의 잘못된 동작을 방지하기 위한 목적이 뭐라고요? 바로 retarding chamber의 목적입니다. 이거 기억해 주시면 돼요. 자, 그 다음은 쭉 넘어가시고요. 다음에 시험에 나오는 것들은 자, 이거 보실게요. 준비 작동식 스프링클러 설비에서 자, 보세요. 준비 작동식 스프링클러 설비에서 자, 뭐를 보셔야 되냐면은 구성 요소 보세요. 구성 요소. 자, 구성 요소에는 어떠한 것들이 있는지를 보셔야 돼요. 자, 어떤 것들이 있냐면 이제 시험에 나왔던 것만 지금 말씀드리는 거예요. 자, 일단 수원. 수원은 물이죠, 물. 그죠? 물이 있어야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가압 송수장치. 가압 송수장치가 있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준비 작동식 유수 검지 장치, 즉 pre-action valve라고 하죠. 해보세요. 준비 작동식 유수 검지 장치. 자, 이거를 다른 말로 뭐라고 하냐? 바로 pre-action valve라고 해요. Pre-action valve. Pre-action valve. 그죠? 준비 작동식이죠. 준비 pre-action valve. 자, 그 다음에 전원. 뭐 전원은 기본적으로 있어야 되겠죠. 전원이 있어야 되고, 그리고 개폐 밸브. 예, 이러한 것들이 시험에 언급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준비 작동식 스프링클러 설비의 구성 요소, 수원, 가압 송수장치, 준비 작동식 유수점장치 또는 pre-action valve, 전원, 그리고 개폐 밸브. 나머지 사항들도 보시면 돼요. 예, 구성 요소 암기를 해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그 다음 쭉 넘어가셔서 어디를 보시냐면, 예, drencher 설비. 괄호 11번에 예, drencher 설비를 보세요. Drencher. 자, drencher 설비인데, 여기서 drencher 설비는 뭐냐면, 건물의 창이나 처마 등 외부 화재 시 연소 또는 파손되기 쉬운 부분에 설치해서 외부 화재에 의한 연소 확대를 방지하기 위한 설비가 바로 drencher 설비라고 하는 건데, 자, 여기서는 뭐를 기억하시냐면 drencher 설비의 설치 기준을 보시면 돼요. 설치 기준. 네, 설치 기준만 보시면 돼요.
자, 첫 번째 뭐가 있냐? 자, drencher head는 개구부 위측의 2.5m마다 2.5m 이내마다 한 개를 설치할 것. 그래서 이걸 기억하시면 돼요. drencher 설비에서는, 설치 기준에서는 바로 보세요. Drencher head예요. 헤드. Drencher head는 자, 개구부 위측의 위측, 개구부 위측 몇 미터? 2.5m마다 5m마다 한 개를 설치합니다. 이거 기억하세요. 얼마라고요? 2.5m 이내마다, 2.5m 이내마다 한 개를 설치한다는 거. 이내요. 2.5m 이내마다 한 개를 설치한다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제어 밸브는 특정 소방 대상물 층마다 바닥 면으로부터 0.8m 이상 1.5m 이하에 설치한다는 거죠. 그래서 두 번째는 제어 밸브. 자, 제어 밸브의 설치 위치. 설치 위치는 어디라고요? 바닥면으로부터 0.8m 이상 1.5m 이하의 높이에 설치를 합니다. 기억하세요. 제어 밸브의 설치 위치의 높이에 0.8m 이상 1.5m 이하의 위치에 설치를 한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동그라미 4번에 drencher 설비는 drencher head가 가장 많이 설치된 제어 밸브에 설치된 drencher head를 동시에 사용하는 경우에 각각의 헤드 선단의 방수 압력이 얼마? 0.1메가파스칼 이상이고요. 방수량은 분당 80리터 이상입니다. 그래서 이제 뭐를 기억하시냐면, 자, 이거예요. 방수 압력, 규정된 방수압, 규정 방수압, 규정 방수압과 그리고 규정 방수량을 기억하시면 됩니다. 이거는 스프링클러 설비랑 똑같아요. 네? 그러니까 규정 방수압은 얼마냐? 규정 방수압은 바로 0.1 메가파스칼 이상입니다. 그러니까 스프링클러 설비 똑같아요. 그 다음에 규정된 방수량은 분당 80리터 이상입니다. 분당 80리터 이상. 이거 기억하시면 돼요. 예, 규정된 방수 압력은 0.1메가파스칼 이상, 규정된 방수량은 분당 80리터 이상이라는 거, 예, 기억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보실 내용은 괄호 12번에 간이 스프링클러 설비 보세요. 괄호 12번에 자, 간이 스프링클러 설비. 자, 여기에서는 뭐를 보실 거냐면은 4번에 간이 스프링클러 설비의 방호구역과 유수 검지 장치에 대한 사항이에요. 자, 뭐를 보실 거냐면 첫 번째, 방호구역과 예, 유수 검지 장치에 대한 사항.
자, 보세요. 자, 첫 번째, 하나의 방호구역의 바닥 면적은 얼마? 바로 1000제곱미터를 초과하지 아니할 것. 자, 무슨 내용이냐? 자, 하나의 방호구역의 면적의 면적. 방호구역의 면적은 얼마라고요? 1000제곱미터를 초과하지 아니할 것. 그 무슨 얘기예요? 1000제곱미터를 초과하지 말라는 얘기는 1000제곱미터 이하라는 얘기죠. 그쵸? 그래서 하나의 방호구역의 면적은 얼마라고요? 1000제곱미터 이하라고요. 1000제곱미터를 초과하면 안 되니까. 그죠? 하나의 방호구역의 면적은 1000제곱미터 이하가 돼야 됩니다. 그 다음에 하나의 방호구역에는 한 개 이상의 유수검지장치를 설치한다. 그래서 한 개 이상의 유수검지장치를 설치한다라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 그러니까 하나의 방호구역에 한 개 이상의 유수검지장치를 설치를 해줍니다. 그리고 동그라미 5번에 간이헤드에 공급되는 물은 유수검지장치를 지나도록 할 것. 자, 이거 기억하시면 돼요. 자, 간이헤드. 자, 간이헤드에 자, 공급되는 물은 어디를 지나야 된다고요? 물은 반드시 유수 검지 장치를 지나도록 할 것. 예, 이 정도 알고 계시면 되겠네요. 그죠? 방어구역과 유수 검지 장치에 대한 사항이에요. 자, 그 다음에 어디를 보시냐면 7번에 비상전원의 적합 기준이에요. 비상전원. 비상전원의 적합 기준. 자, 여기에서는 이제 뭐를 기억하시냐면 바로 시간이에요, 시간. 바로 간이 스프링클러를 유효하게 10분 이상 작동할 수 있도록 할 것. 그래서 바로 10분 이상 유효하게 작동시킬 수 있는 용량이 됩니다. 아시겠죠? 비상전원이에요. 자, 간이 스프링클러 설비를 10분 이상 유효하게 작동시킬 수 있는 용량이어야 되고요. 자, 그런데 여기서 근린생활시설 있어, 근린. 자, 근린생활시설은, 이거 기억하셔야 돼요. 근린생활시설은 몇 분 이상이냐? 이런 곳에서는 20분 이상이에요. 이거 기억하셔야 돼요. 자, 일반적으로는 10분 이상이지만 근린생활시설만큼은 몇 분이라고요? 근린생활시설은 20분 이상 유효하게 작동시킬 수 있는 용량이어야 됩니다. 이거 시험에 나와요. 예, 근린생활시설은 20분 이상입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괄호 13번 보세요. 13번. 13번은 자, 뭐냐면 화재 조기 진압용 스프링클러 설비입니다. 화재 조기 진압용. 자, 말 그대로 화재가 발생했을 때 초기에 진압하는 스프링클러 설비라는 거예요. 화재 조기 진압용 스프링클러 설비인데, 자, 여기에서는 뭐를 보시냐면, 자, 수원 보세요. 수원. 자, 첫 번째 수원에 대한 내용을 볼게요. 자, 여기는 어떤 내용이 나오냐면, 잘 보세요. 화재 조기 진압용 스프링클러 설비의 수원은 수리학적으로 가장 먼 가지배관 3개에 각각 4개의 스프링클러 헤드가 동시에 개방되었을 때 헤드 선단의 압력이 별도로 정해진 값으로 몇 분간 방사할 수 있느냐? 바로 60분간. 요거 하나만 기억하세요. 자, 몇 분간 방사할 수 있어야 된다고요? 60분간. 60분간 방사할 수 있는 양이어야 돼요. 60분간 방사할 수 있는 양 이상이다. 그래서 기억하실 내용은 뭐라고요? 몇 분? 몇 분? 60분간 방사할 수 있는 양이다. 이걸 기억해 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헤드의 적합 기준이 나와요. 헤드의 적합 기준. 자, 여기에서는 이제 뭘 기억하시냐면, 자, 헤드 하나의 방호 면적입니다. 헤드 하나의 방호 면적. 그러니까 이건 뭐냐? 헤드 한 개당 그러니까 담당하는 면적이 되는 거죠. 헤드 하나의 담당하는 면적. 헤드 하나의 방호 면적은 얼마냐? 그거 잘 나와요, 시험에. 자, 뭐 얼마냐? 6제곱미터 이상 9.3제곱미터 이하입니다. 방호 면적 얼마라고요? 6제곱미터 이상 9.3제곱미터 이하입니다. 이거 기억하셔야 돼요. 뭐라고요? 헤드 하나의 방호 면적은 6제곱미터 이상 그리고 9.3제곱미터 이하입니다. 이하고요. 그 다음 두 번째로 가지 배관의 헤드 사이의 거리는 천장의 높이가 9.1m 미만인 경우에는 2.4m 이상 3.7m 이하로 하고요. 그 다음에 9.1m 이상 13.7m 이하인 경우에는 3.1m 이하로 할 것. 자, 뭐냐면 가지 배관의 헤드 사이의 거리예요. 헤드 사이의 거리. 어디 배관이라고요? 가지 배관. 그죠? 가지 배관에 설치되어 있는 헤드 사이의 거리인데, 자, 첫 번째. 천장의 높이에요, 천장.
천장의 높이가 얼마냐면 9.1m 미만, 9.1m 미만인 경우, 9.1m 미만인 경우에는 헤드 사이의 거리가 얼마냐? 헤드 사이의 거리는 2.4m 이상, 2.4m 이상, 그리고 3.7m 이하입니다. 3.7m 자, 이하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천장 높이가 9.1m 이상, 9.1m요. 9.1m 이상, 그리고 13.7m 이하인 경우, 13.7m 이하인 경우에 자, 헤드 사이의 자, 거리가 얼마냐? 거리는 3.1m 이하입니다. 예. 요거를 좀 기억하시면 돼요. 이거를 헤드 사이의 거리입니다. 천장 높이에 따라 헤드 사이의 거리가 달라요. 아시겠죠? 그래서 천장 높이 9.1m 미만인 경우에는 헤드 사이의 거리는 2.4m 이상 3.7m 이하가 되는 거고요. 그다음 천장 높이가 9.1m 이상 13.7m 이하인 경우에 헤드 사이의 거리는 3.1m 이하가 되는 겁니다. 이거 기억을 꼭 하셔야 됩니다. 기억하셔야 되고요. 자, 그 다음에 괄호 14번. 자, 괄호 14번 보세요. 14번에는 이제 뭐가 나오냐면 스프링클러 헤드의 개수별 급수관의 구경이 나와요. 자, 스프링클러 헤드 개수별 급수관의 구경. 급수관의 자, 구경이 나옵니다. 구경. 그러니까 관의 크기예요. 관의 크기. 그죠? 관의 크기인데 이 문제에 주어진 표 있잖아요. 문제에 주어진 표를 다 보셔야 돼요. 이 중에서도 뭐냐면 개방형 스프링클러 헤드를 설치하는 경우 하나의 방수 구역이 담당하는 헤드의 개수는 몇 개다? 30개 이하라는 겁니다. 자, 이걸 기억하세요. 개방형 스프링클러 헤드를 설치하는 경우에 하나의 방수구역이, 자 보세요. 하나의 방수구역이 담당하는 자, 헤드의 개수가 몇 개냐면 바로 30개 이하입니다. 30개. 30개, 자, 이하. 30개 이하일 때, 30개 이하일 때는 그 표에 뭘 따른다고요? 다. 자, 가나 다 있죠? 표에서 가나 다 중에서 자, 다란의 헤드수에 의하고 30개를 초과할 때는 수리 계산 방법에 따를 거. 아시겠죠? 그래서 하나의 방수구역이 담당하는 헤드 개수가 30개 이하인 경우에는 그 표에 주어진 다에 해당하는 그 급수관의 구경을 따르면 된다는 겁니다. 이 사항을 기억을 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스프링클러 설비에 대한 설명은 여기까지 됐고요. 다음 시간에 출제 예상 문제로 부가적인 설명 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